소방설비기사 필기 2017년 2회 소방원론. 암기 과목으로 문제와 답만 있으며 해설이 필요한 문제의 경우 간단한 해설을 첨부하였고 화학식의 경우 리딩이 안 되어 한글을 써넣었습니다. 화재 시 이산화탄소를 사용하여 화재를 진압하려고 할 때 산소의 농도를 13발륨로 낮추어 화재를 진압하려면 공기 중 이산화탄소의 농도는 약 몇 발륨가 되어야 하는가? 38.1. 건물 화재의 표준시간 온도 곡선에서 화재 발생 후 1시간이 경과할 경우 내부 온도는 약 몇 시 정도 되는가? 925. 프로판 50발륨, 부탄 40발륨, 프로필렌 10발륨로 된 혼합가스의 폭발 하한계는 약 발륨인가? 2. 0, 9. 유류 탱크의 화재 시 발생하는 slope over 현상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탱크의 바닥에 고인물의 비등 팽창에 의해 발생한다. 해설. 바닥의 고인물의 비등 팽창에 의해 발생하는 것은 boil-over 현상이다. 에테르, 케톤, 에스테르, 알데히드, 카르복실산, 아민 등과 같은 가연성인 수용성 용매에 유효한 포소화 약제는 네알콜포. 화재의 소화 원리에 따른 소화 방법의 적용으로 틀린 것은 제거 소화, 포소화 설비. 해설. 포소화 설비는 질식 소화이다. 동식물유류에서 요오드 값이 크다 라는 의미를 옳게 설명한 것은 불포화도가 높다. 다음 중 연소시 아황산가스를 발생시키는 것은 유황. 탄화칼슘이 물과 반응할 때 발생되는 기체는 아세틸렌. 주성분이 인산염류인 제3종 분말 소화약제가 다른 분말 소화약제와 다르게 A급 화재에 적용할 수 있는 이유는 열분해 생성물인 메타인산이 산소의 차단 역할을 함으로 소화가 된다. 표면 온도가 섭씨 300도에서 안전하게 작동하도록 설계된 히터의 표면 온도가 섭씨 360도로 상승하면 섭씨 300도에 비하여 약 몇 배의 열을 방출할 수 있는가? 1.5배. 화재를 소화하는 방법 중 물리적 방법에 의한 소화가 아닌 것은 억제 소화. 위험물의 유별 성질이 자연 발화성 및 금수성 물질은 제-몇 위험물인가? 제3 위험물. 다음 중 열전도율이 가장 작은 것은 압면. 건축물의 피난동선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피난동선은 복도, 계단을 제외한 엘리베이터와 같은 피난 전용의 통행구조를 말한다. 해설. 피난동선은 복도, 통로, 계단과 같은 피난 전용의 통행구조를 말한다.
공기와 할론 1301의 혼합기체에서 할론 1301에 비해 공기의 확산 속도는 약 몇 배인가? 2.27배. 내화 구조의 기준 중 벽의 경우 벽돌조로서 두께가 최소 몇 cm 이상이어야 하는가? 19. 가연물이 연소가 잘 되기 위한 구비 조건으로 틀린 것은? 열전도율이 클 것. 해설. 연소가 잘 되기 위해서는 열전도율이 작을 것. 반대로 자연 발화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열전도율이 클 것. 질식소화 시 공기 중의 산소 농도는 일반적으로 약 몇 볼륨 이하로 하여야 하는가? 15. 다음 원소 중 수소와의 결합력이 가장 큰 것은? F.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후 채널 안에 있는 재생 목록으로 시청하시면 편리하게 연속 시청 가능합니다. 법이 개정되어 답이 바뀌는 경우 영상 하단 댓글로 알려드리니 댓글 확인 부탁드리며 유튜브 영상 하단 설명란에 각종 필기, 실기 자료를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가 있으니 확인하시고 활용하시기 바랍니다.